안녕하십니까, 고속도로 채널 여러분. 지금 왁스 코인 좀 종목 분석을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뭐 저랑 이제 함께 오래 한 분들은 이런 코인 이제 일봉상의 차트만 봐도요, 제가 무슨 말을 할지 이제 뻔히 보이실 거예요. 홀더분들한테는 죄송하지만 현실적으로 말씀을 드리는 게 여러분들한테 가장 건강한 투자를 하는 데 있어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조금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차트가요, 너무 안 좋아요. 너무 안 좋은 이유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릴 건데, 결국에 지금 시장은 상승장이에요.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건 그거예요. 상승장에서 상승 탄력을 못 받는 종목이요, 하락장이 오면은 좋아질까요? 근데요, 여러분들 그걸 아셔야 돼요. 언제까지 상승장으로 계속 갈 수는 없어요. 왜? 지금 구간은요, 대다수의 코인 투자자, 이 비트코인에 투자한 사람들이요, 대부분이 수익을 보고 있는 구간이에요. 그렇다는 건 뭐예요? 결국엔 더 큰 상승을 위한 조정은 무조건 있어야 된다. 그 조정이 없으려면 엄청난 말도 안 되는 호재거리가 나와야 돼요. 즉, 전 세계 투자 시장에서 투자자들이 투자를 할 만한 그런 가치가 있는 호재거리가 나오지 않는 한요, 세력들은 여기서 자금을 더 넣을 필요가 전혀 없다는 거예요. 왜? 개미들이 돈을 빼고 그 손실은 결국엔 세력들이 가져가야 되는 부분이 생기기 때문에. 그러면 결국엔 이 구간에서 가격 조정과 뭐 기간 조정의 형태 없이 올리는 거는요, 사실상 굉장히 힘들다라는 거예요. 돈이 많이 들기 때문에. 그래서 앞선 비트코인이 이제 하나로 약 7천만 원에서부터 1억 6천까지의 상승분을 좀 이어져 왔고, 그 상승분에 대한 단기적인 조정, 이 구간을 조심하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Captain팀은 여전히 한 번 더 상승을 예상하고 있습니다. 뭐 어쨌거나 이거는 지금 시장에서 웬만한 트레이더들은 다 예상을 하고 있는 무빙인데, 결국에 이 상승분이 나와 주었을 때, 이 전체 상승에 대한 장기적인 조정, 이 앞선 상승에 대한 장기적인 조정, 이 조정을요, 조심해야 된다는 거예요. 그때요, 저런 코인들이 굉장히 안 좋은 흐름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. 왜? 지금까지 시장에서 비트코인은 이런 식으로 가는데 얘는 지금 이런 식으로 빠지고 있어요. 그래서 좋은 말씀 드리기에는 현실적으로 어려운 코인이다라고 좀 말씀을 서두에 드리고 싶습니다. 그래서 뭐 지금부터 신규 매수, 웬만하면은 저는 일단 매매 전략은 짜드릴 건데, 하지 마라. 이것보다 먹을 게 많은 시장이에요. 이런 종목들보다 훨씬 더 먹을 게 많은 시장이고요. 그리고 추가적으로 올 하반기에 상승분이 나와줬을 때 크게 갈 수 있는 종목을 영상 마지막쯤 분에 추천을 드릴 겁니다. 그래서 중간쯤에 추천을 드릴 거니까 꼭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면은 그런 종목들 한번 영상 뭐 왜 좋은지에 대해서도 브리핑도 해드릴 거고, 뭐 어떤 타이밍에 사야 되는지, 어느 가격에 사야 되는지 이런 부분들도 말씀을 드릴 거니까 꼭 영상 처음부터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자, 지금부터 왁스 이제 계신 분들 위주로 말씀을 드리면요. 지금 사실 이런 종목에는 추가 비중을 들어가서 대응하실 필요가 저는 전혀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. 차라리요, 지금 구간에서 힘 좋고 나쁘지 않은 종목들 채널 잘 그려서 단기적인 조정이 이어진다고 하더라도요, 그런 구간들 내에서 매매하시는 게 훨씬 낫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예를 들면 오늘 올려드린 에이브 영상 같은 게 있습니다. 에이브 영상 같은 경우에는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이 상승에 대한 건강한 조정이에요. 지금까지는요. 근데 이 상승에 대한 이 채널 단기적인 조정 채널 아래에서 수익이 좀 많이 나는 구간이에요. 왜? 여기 아래에서 매수를 해서 이 구간 위에서 중간부에서 정리를 해도요, 20, 30%는 챙길 수 있어요. 이런 지금 시장에서 힘 좋고 탄력 잘 받고 지금까지의 추세가 좋았던 비트코인의 상승분에 맞춰서 이 시장에 따라서 올라와 주었던 종목들 위주로 매매를 해도 물리더라도 충분히 대응할 수 있는 여지가 많다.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 추세 채널 그려놓고 아래에서 매수해서 단기 반등 노려서 정리, 위에 오면 정리, 이렇게 수익 실현하면서 손실 보고 있는 뭐 코인들, 엠블, 뭐 안 좋은 코인들 많죠. 엠블, 플로우, 뭐 스테픈, 뭐 왁스 이런 코인들 차라리 손실분을 이걸로 메꿔 가시는 걸 훨씬 추천을 드린다. 그리고 위에 물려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런 구간들에서 분할 손절하시는 게 지금 구간에서는 가장 현명한 방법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그래서 지금 얘는 현재 이런 추세 채널에 갇혀 있고요. 얘가 이 구간까지 무너지고 더 빠졌을 때에는 굉장히 딥하게 빠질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손실의 폭이 조금 커질 수 있다는 점을 감안을 하셔야 돼요. 근데 저는 너무 이미 많은 금액이 물려 있고요. 지금 거의 뭐 70%, 80%예요. 더 이상 손절 치는 게 의미가 없어요. 손절 못 칠 것 같아요 하시는 분들은요. 자, 얘가 이런 상승분을 보여주는 구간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요, 만약에 얘가 지금 구간에서 이 구간을 지지해주지 못하고 조금 더 내려온다라고 했을 때 다음 구간에서의 얘가 상승 구간에서 막힐 것으로 판단되는 구간이요, 바로 요런 구간이에요. 요런 구간, 뭐 요런 구간, 막힐 수 있는 구간이 이런 구간이고, 얘가 지금 구간만 잘 지지해준다라고 하면은 충분히 이런 구간까지도 도달을 해줄 수는 있습니다. 근데 그 전제 조건을 말씀을 드릴게요. 비트가 전 고점을 돌파해줘야 돼요. 1억 6천이요. 그 상승분이 나와주면은 일단 여기는 무조건 이런 구간은 무조건 터치할 거고요. 이런 구간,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런 전에 달성했던 이런 고점들도 해줄 여지는 있다. 그러면 비트가 11만 달러를 돌파해서 하나로 뭐 2억까지 간다라고 했을 때 2억 정도 도달을 했을 때는 웬만하면은 탈출해야 돼요. 그 가격이 어떻게 되든 간에 탈출하고요. 그 구간에서 다른 종목들 매수하는 게 훨씬 현명합니다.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딱 그 한 부분만 기억하시면 돼요. 비트가 전고점, 이 상승분이 나와주었던 구간들이요. 항상 비트가 전고점을 달성했던 구간이에요. 2023년 2024년 3월, 10월, 2024년 3월, 10월 여기 구간이에요. 요 두 구간 왁스가 고점들을 달성했던 구간. 하지만 얘는 고점을 낮춰가고 있는 시장과 거꾸로 가는 종목. 그렇기 때문에 물려 계신 분들 그렇게 대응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. 가장 현명한 거는 사실 300만원, 200만원이라도 지켜서 사실 다른 종목들 지금 수익 날 수 있는 종목들 많거든요. 그런 종목들로 조금 매매하시는 게 저는 훨씬 더 나은 현명한 방법이라고 생각을 해요. 근데 지금 너무 늦어서 하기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진행하시면 될 것 같고, 종목 추천 어떤 거 종목 들어가야 될지 모르겠어요 하시는 분들은요, 오른쪽 위에 번호로 문자 참여라고 남겨주셔도 좋고, 아니면 제가 지금 종목 영상 올려드리는 것 중에 매매하기 좋아요, 나쁘지 않아요, 이런 영상들 많습니다. 그런 종목들 영상 하나씩 꾸준히 보신 다음에 얘 종목 매매하기 좋다고 하네, 이런 종목들 매매해야겠다, 그런 종목도 보고 따라 하셔도 좋아요. 그리고 디테일한 부분은 어쨌건 저희가 소통방을 운영을 하면서 조금 매매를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저희가 소통방에서 뭐 이런 식으로 조금 진행을 해드리고 있어요. 여러분들 단순하게 여기서 익절하세요, 저기서 익절하세요, 10% 익절하세요 이게 아니라 매수하세요, 2차 매수 여기 그건 생각하시고요. 얘는 단기 종목이니까 매수 필요 없습니다. 추천가 여기서 뭐 1차 익절할 거고요, 2차 익절 이렇게 진행할 겁니다. 뭐 이런 식으로 1차, 2차, 3차까지 분할 매수까지 그리고 손절가까지 이런 식으로 좀 잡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잃지 않는 매매, 상승장에서 조금 추세까지 먹을 수 있는 70%, 80% 먹을 수 있는 그런 매매를 좀 배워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오른쪽 위에 번호로 문자 배움이라고 남겨주시면 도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지금부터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, 오늘 영상 올려드릴 종목인데 바로 크레딧코인이에요. 크레딧코인. 차트 자체가요, 너무 예뻐요. 너무 예뻐서 지금 여러분들한테 이 종목을 추천드릴 때 매수하는 타이밍도 딱 정해져 있고요. 그러니까 즉 길게 보유할 필요가 전혀 없는 매수 타이밍이 명확하게 좀 생길 수 있는 그런 종목이고, 그리고 매수하는 타점 또한 정해져 있고, 그리고 그 보유 시간도 짧고, 그리고 손절값 대비 기대 수익률이 큰 종목이에요. 그래서 오늘 영상 같이 올려드리는 크레딧코인 있을 건데 그 영상 꼭 한번 시청하시고 올 하반기에 왁스 같은 종목들로 손실 보신 거 저 크레딧코인으로 조금 만회를 해보시는 기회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크레딧코인 저도 오늘 처음 본 차트인데 굉장히 이뻐서 여러분들한테 매 영상마다 이렇게 조금 언급을 하면서 여러분들 매수할 수 있게끔 5개에서 10개라도 사보셔서 매수해보셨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꼭 이 시장에서 넉넉고 있는 것보다 몸소 여러분들이 체험하면서 배워가면서 익히셔야지 실질적으로 그런 뭐 하락장이든 상승장이든 왔을 때 여러분들 스스로가 수익률을 꾸준히 낼 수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 부분 인지하시고 꼭 크레딧코인 영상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